오늘의 아침 묵상 주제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할 수 있을까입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119편 97절부터 98절, 103절부터 105절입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요즘은 많이 변하였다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조간신문을 들쳐 펴는 것입니다. 설사 종이신문이 아니라 인터넷으로 기사를 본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경우에도 젊은 시절 경제학을 전공하고 금융권에서 일할 때 경제신문을 매일 두세 시간씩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름 세상을 이해하고 경제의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모든 일을 마치고 저녁이 되면 드라마나 영화 보는 것이 일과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나름 하루의 노고를 씻는 방법 중에 하나로 여겨집니다. 이제 나이가 50 중반이 넘어서고 보니 느끼는 것은 대학을 졸업하고 30여 년이 훌쩍 지났지만 그렇게 일과처럼 여기며 했던 일들을 통해 특별히 나아진 점이 있다고 생각되는 일이 별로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지난 12, 3년이 지나도록 비록 뒤늦게 커리어를 바꾸게 되어 나름 고생도 하고 비용도 많이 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게 되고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물론 때로는 신문을 보다가 새로운 지식을 접할 때도 있었고 영화나 드라마를 보며 감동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 나의 인생이 바뀔 만한 새로운 가치관과 깨달음을 가져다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일회적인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40 중반이 되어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을 깨닫게 되고 내가 이 땅에 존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게 된 후로부터 사명 가운데 살게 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듣고 기도하며 묵상하기 시작한 이후였습니다.
하나님이 새벽마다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신 때로부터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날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설교하면서 내 영혼이 흔들리며 가슴이 뛰며 눈시울을 뜨겁게 하며 손을 불끈 쥐게 한 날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내 자신의 감동만으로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간이 켜켜이 쌓여갈 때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지혜로 충만해져 가기 시작하였고, 아직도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이제는 조금씩 실감하게 됩니다. 예전 같으면 현재 일어나는 상황 가운데 때로는 불안하고 초조해 갈 바를 몰라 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아무런 마음의 동요 없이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때와 섭리를 기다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해 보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를 갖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 세상에 오셨을 때 사람들은 무엇을 사랑하는가에 따라 크게 나뉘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부터 21절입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악한 자들은 어두움을 더 사랑해서 빛을 미워하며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빛이 자신에게 비추이면 자신의 악한 행위가 드러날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진리를 따르는 의인은 빛으로 나왔는데 그가 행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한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게 해주셔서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제대로 알게 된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할 수 있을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이제라도 갖게 되었다면 시작의 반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혜택을 조금이라도 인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갈망했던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원죄가 이 땅에 온 이후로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렇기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오늘 주제 본문인 시편 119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읊조리고 말씀의 맛을 깨닫기 전에 같은 119편 18절에서 이렇게 간구하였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읊조리며 맛을 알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아직 부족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삶이 어떻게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자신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이런 간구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11장 9절부터 10절, 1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 하십니다. 악한 부모라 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을 하물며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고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세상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한다면 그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이방인이나 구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하늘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악인이라 할지라도 똑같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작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사모하고 읊조리며 맛을 알지 못하니 성령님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시기에 성령님을 구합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보내신 성령님의 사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가운데 오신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도록 조명하심으로 가장 먼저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추이면 우리의 죄가 백일하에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죄를 회개하였으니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오게 함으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세주요 생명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세상 풍조와 초등학문이라는 우상 속에서 스스로가 신이 되어 살았던 어리석음으로부터 진리 그 자체인 예수님께 나와 제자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진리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중보하고 교통하심으로 설사 이 땅 가운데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 어떤 고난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마침내 승리하게 될 것을 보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읊조리며 맛을 알게 된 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을 묵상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하여 구약에서 5번의 언약을 갱신하셨고 인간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새 언약을 계시하신 후에 신약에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영원한 언약을 선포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약속하신 유익과 혜택을 주야로 묵상하며 사는 자는 시편 1편 3절의 말씀처럼 될 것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렇다면 여전히 세상 풍조와 초등학문이라는 우상에 따라 사는 어리석고 악한 자는 어떻게 살게 됩니까? 시편 1편 4절부터 6절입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같은 인생을 살아도 그 살아오는 인생 가운데 무엇을 사랑하며 사는지에 따라 이렇게 엄청난 차이로 갈라지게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읊조리며 맛을 보며 사는 자는 자신의 인생 가운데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물질과 명예, 권력, 쾌락을 추구하며 사는 자는 아무런 뿌리도 없고 무게도 없으며 쓸모도 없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될 것입니다. 마침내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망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지혜 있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직 그러한 자리에 서지 못했습니까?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하고 간구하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을 묵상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무엇이간데 저희를 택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까? 세상의 물질과 쾌락을 쫓아다니며 어리석은 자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읊조리며 맛을 알게 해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를 접할 때마다 때로는 가슴을 치며 눈물로 회개하게 하시고, 때로는 가슴이 뛰며 주먹이 불끈 쥐게 하심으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노라고 담대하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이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키며 꿀송이와 같이 달게 하는지를 깨닫는 복을 누리며 사는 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교회의 참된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또 주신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